안녕하십니까, 호호척추의 김준호입니다. 오늘은 무릎, 어깨, 관절 아플 때, 허리 통증 및 다리 방사통이 있을 때 사용하는 일명 뼈주사라고 더 잘 알려져 있는 스테로이드 주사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스테로이드 주사가 효과를 내는 기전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에 기인합니다. 대개의 근골격계 질환 통증들의 근본 원인은 염증인데요. 염증은 사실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면역 반응입니다. 삐끗하거나 무리한 로딩으로 인해 발생한 근육, 인대 등 조직의 손상으로 염증이 야기돼서 통증이 일어납니다. 통증으로서 스트레스 인자들이 더 분비되고 염증은 더욱 촉진되고 통증이 더 심해지는 악순환의 고리를 타게 되는데, 스테로이드는 이 고리를 딱 끊어주는 역할을 함으로써 염증을 줄여주어 통증을 해소해줍니다. 따라서 적절하게 사용한 스테로이드는 근골격계 통증의 드라마틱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테로이드 성분은 부작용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염증 반응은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면역 반응이고 스테로이드는 이를 억제합니다. 따라서 국소적으로 면역 반응을 떨어뜨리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기에 감염 등에 취약해질 수 있고요. 또한 인대에 반복적으로 고용량 스테로이드 주사를 놓을 경우 인대가 끊어지는 등의 역효과도 발생할 수 있고요. 또한 당뇨가 심하신 분들은 스테로이드 주사로 인해 혈당치가 급격히 상승하는 부작용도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감염 등의 컨디션에서는 피하고 안전하고 깨끗하게 그리고 적절한 빈도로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스테로이드 주사는 얼마나 자주 맞을 수 있는 것일까요? 먼저 스테로이드 주사의 안정성에 대해 체계적인 연구 결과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의사들마다 사용하는 스테로이드 성분이나 용량 등이 다를 수 있음을 전제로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두세 달에 한 번씩 맞는 스테로이드 주사는 몸에 큰 부담을 주지 않는다는 것이 정론입니다. 증상이 심하다면 좀 더 자주 맞을 수도 있겠지만 대개는 이 주 이상의 간격을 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주사 부위에 이 주 정도 스테로이드 성분들이 남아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또한 삼 회 이상 맞았음에도 증상이 지속된다면 시술이나 수술 등 통증 완화를 위한 다른 방법을 찾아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효과가 좋은 만큼 부작용의 가능성도 있는 스테로이드 주사, 꼭 필요할 때 맞으셔서 건강한 관절 척추 만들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